아, 나 이 여자 궁금하더라고.
이제 요정 자리는 물려줘, 이분한테.
아, 이미 물려준 게 아니라 그냥 뺏어갔어.
언니가 이제 요정은 아니잖아.
<laughs> 뺏겼다고.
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
어머, 이렇게 된 지 한 몇 개월이 됐어요?
감사합니다. 저 한 2달밖에 안 된 것 같은데요.
이동형 TV, 겸손은 힘들다, MBC 뉴스하이킹. 갑자기 거의 동시다발적으로.
한 몇 달 사이에. 오윤혜는 거기까지 올라갔는데 몇 년 걸렸죠? <laughs> 우리 불금쇼부터.
5년, 7년 걸린 것 같은데.
그치. 못.
감사할 따름이에요.
근데 이제 저는 제 민정 씨를 우연히 제가 이제 채널을 잘 안 보니까 쇼츠를 보다가 처음 봤어, 이 사람을. 두 가지의 감정이 들었어.
어떤 감정?
여자로서, 셈이 많은 여자로서는 얘 뭐야?
너무 오랜만에 되게 내 눈에 띄는 애가 나타.
약간 나 처음으로 저는 견제되는 사람이 없었는데 얘 뭔데?
이거 속보로 띄워주세요. 오윤혜 권민정을 견제하다.
또 한편으로는 너무 좋은데?
또 너.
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또 시사에 관심 가져야 되니까 너무 좋은 보물이 탄생한 것 같은 이 두 가지의 감정이 딱 드는 거예요.
그치.
그 다음부터 내 앞차기를 얘가 꿰차더니 <laughs> 항상 많은 사람들이 너를 대체할 캐릭터는 없을 거야 이런 얘기를 했는데 왜 없냐?
없지.
완전. 그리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냥 매력이 딱 있더라고.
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? 오윤혜 씨의 이런 평소 오윤혜 씨를 알고 있었어요, 근데?
이 반응.
유튜브 나오게 되면서 윤혜 언니를 알게 됐어요.
찾아본 거야?
네.
매불쇼도 보게 되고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이제 와, 독보적인 캐릭터다. 본잡을 수 없다. 저는 뭐 저기 롤모델.
아, 왜냐면 내가
<laughs> 저의 롤모델.
여러분, 권민정, 오윤혜 롤모델로 삼다.
하프면은 봐봐.
범접 불가다.
오.
근데 그게 너야.
네.
너가 가능하다고. 어? 제가 하프타임에 가끔 자리를 비우면은 보통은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그 자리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권민정이야.
전 땜빵. 언니의 땜빵.
아, 어쩐지 휴가를 안 가더라고.
아, 그래서 어쩐지 땜빵.
그 정도로 되게 압도적인 게 있어. 아니 또 그런데다가 내 학교 후배.
네, 선배님이십니다.
나 깜짝 놀랬잖아.
근데 원래 뭐 학교 후배라고 그런 거 없잖아.
자매로 가면 안 될까요? <laughs>
<laughs> 저기 자매라기엔 둘이 결이 너무 달라.
너무 다.